네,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이 장 팔 절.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예수님만을 더욱더 즐거워하는 네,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자의 모습, 이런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자의 모습. 우리가 어제 영생 받을 자의 신앙 그랬죠. 영생을 받을 자의 신앙은 어떤 신앙인가? 인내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이다 그랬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랬던 것처럼 이 땅 가운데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좁은 길입니다. 좁은 길. 예, 모든 사람들은 다 넓은 길로 편한 길로 가지만 진리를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일이다. 그죠? 예, 인내하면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죠. 영생받을 자. 두 번째로 정말 재림신앙이다 그렇습니다. 존귀, 존귀함을 따른다. 그래서 어, 성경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승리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거의 종말 재림신앙이다. 예, 하나님의 심판을 늘 생각했고 그걸 준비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영생받을 자의 신앙 세 번째, 예, 영원 천국 신앙이다 그렇습니다. 천국만을 바라본다. 그래서 이제 그걸 모토로 세운 거예요. 우리 대전제일교회 오직 예수님 신앙, 예, 오직 예배 신앙, 오직 천국 신앙. 예배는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만나는 방법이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길이고. 자, 그렇게 해서 이어서, 이어서 오늘 본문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자의 모습이죠. 자, 영생 받을 자는, 영생을 받을 자는 자, 이렇게 선한 삶과 복된 삶을 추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붙들고 예, 선한 삶, 복된 삶을 추구하는데, 예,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악한 길, 죄악된 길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얘기가 아, 우리가 경계할 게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경계할 거, 이 악한 길, 예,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예, 이 악에서부터 떠나야 되는데, 자, 오늘 구체적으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경계할 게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자의 모습. 자, 첫 번째로 당을 짓는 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을 짓는 자. 다시 한번 우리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당을 짓는 자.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당을 짓고 어, 다툼을 일으키는 자, 하나님 진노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당이라고 하는 것이 뭐 우리 어 지금 대선이 얼마 안 남아서 국민의당, 그 다음에 이제 더불어민주당이죠. 어 구체적으로 이제 큰 당, 어 영호남으로 갈려가지고 지금 어 어떻게든 이 양당을 갖다가 조금 이제 조정해 보려고 이제 안철수 씨가 노력을 하는데 만만치 않죠. 자, 당이 있습니다. 당이. 그러니까 이제 이 당이라고 하는 것이 어, 원어 뜻이 그렇습니다. 당쟁, 쟁투, 뭐 이런 뜻이 있고요. 자기 이익 추구 이런 뜻이 있습니다. 당. 그러니까 이제 어, 정치라고 하는 것이 예, 어떤 그 이익, 이익을 대변하죠. 그리고 균형을 잡는 것이 이제 당인데, 정당, 이것이 정치라고 하는 것인데, 교회 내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 어, 교회 내에서 편을 가르고, 편을 가르고 어떤 자기 권력과 자기 이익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우리는 오직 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갈라져서 다툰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교회 내에서 그런 일이 벌어져요. 이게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사단이. 이게 저도 어, 그때 한번 말씀드렸듯이 경험을 어, 모태신앙으로 자라고 중등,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쭉 올라오면서 청년부까지 이렇게 쭉 이제 지내면서 저희 학생회가 이백 명 가까이 됐습니다. 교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학생회가 많이 부흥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부장집사님이 열심히 한 거예요. 예, 정말 막 자기 재산 털어가지고 자기 재산을 털어서 뭐 학생들 막 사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또 뭐 수련회 가면서 재정이 부족하잖아요. 그럼 진짜 자기 재정 털어가지고 자기 재산 털어가지고 막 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막 고삼들 수련회 참석 안 하잖아요. 공부, 공부하기 바쁜데 선생님이 안 보내줬어요. 그때 당시도. 고삼들 공부하기 바쁜데 여름인데 지금 어, 그때 당시 학력고사고요. 학력고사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여름방학 때 어딜 가요? 어딜 삼 박 사 일 동안. 뭐 안 보내, 안 보내. 그러면 부장집사님이요, 담임 선생님 전화해가지고 하, 내가 지금 교회에 지금 책임자인데, 학생의 책임자인데 보내달라고 막 전화해가지고 사정하고 고삼들 빼오고 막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니네가 은혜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교회가 그냥 막 그 찬양제 같은 거 하면은 고삼만 한 사십 명 섰어요. 사십 명. 뭐 고삼 차제라고 하는 그 파트가 따로 있었어요. 사십 명, 오십 명 가까이가. 하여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중요한 건 또 뭐냐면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 학생회가 부장집사님과 부장집사님을 추종하고 따르는 교사들과 임원진들 해가지고 이게 한, 한 파트가 돼버렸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여기서 담임 목사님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몰랐어요, 저는. 네, 담임 목사님, 참 이게 부끄러운 얘기인데 제 라인은 담임 목사님 라인이 아니었고 부장집사님 라인이었어요. 제 아버님처럼 막 돌봐주시고 애정을 쏟으시니까 좋아하고 따르는 거죠, 이제. 아니, 그런데 부장집사님이 목사님 딱 라인에 서가지고 교회가 일어나됐으면 괜찮은데 그냥 탁 말 안 들어버려 그냥. 이게 어떻게 되냔 말이죠. 그 다음에 또 찬양팀이 있어가지고 찬양팀이 교회 내에서 이제 찬양 예배 드리기 전에 막 한 십오 분, 이십 분 쭉 찬양 인도하죠. 거기에 이제 정말 저가, 제가 좋아했던 형님, 형님이 리더인데 찬양팀이 한 열대 명인가 같이 움직이잖아요. 늘 모여요. 연습하기 위해서. 늘 모이고 또 단합하기 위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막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청년 내에서 찬양팀이 또 하나의 이게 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참 어려워요. 이게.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절대로 사조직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예, 이게 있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앞에서 봤지만은, 어, 아론의 쌍난 지팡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실 때에, 예, 창고를 일어나겠다. 이게 분산되면요, 갈라지고 찢어지고 싸우고 난리 납니다. 이게 당이에요, 당. 그러니까 고라 일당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정리하셨던 거예요. 고라 일당에 대해서 엄격하게, 엄격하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진노받을 자의 모습이 바로 첫 번째가 당을 짓고, 어, 다툼을 일으키는 자, 하나님께서 진노로 하시리라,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받을 자의 모습 두 번째, 진리를 따르지 아니한 자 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자, 네. 마지막에 한번 읽고 읽고 읽지 않겠습니다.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자, 여러분들 역시 뭐 같은 얘기가 반복되는 거예요. 민수기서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그죠? 에, 순종의 복, 불순종의 저주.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불순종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이것이 의도적인 불순종이 그 안에 들어있어요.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의도적인 불순종. 의도적으로 하나님 말씀과 진리를 거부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게 이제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자, 불순종의 저주죠. 불순종의 저주. 아담과 하와. 그 너무나 좋았는데 에덴 동산에서 그 불순종 선악과 따먹으로 말미암아서 쫓겨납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고통이 찾아오고 그리고 사망이 찾아왔습니다. 불순종의 저주죠. 자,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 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악을 따랐다. 불순종, 진리를 따르지 않았다. 그 다음에 셈, 함, 야벳, 여기서 함이라고 하는 저주를 받죠.
저주를 받는다. 아프리카의 저주, 예, 함의 족속들이, 흑인들이 여전히 지금까지 예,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많이 좋아졌는데 예전에 노예시대, 노예제도가 폐지된 다음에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은 여전히 불평등해요. 미국 내에서요, 주류사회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특별한 사람 뭐 제외하고는 안 되는 거예요. 자, 불순종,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아는 지식을 잃어버린 자들, 우리가 오랜 시간에 봤죠. 우리 일 장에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로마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어떤, 어떠한 예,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가에 대해서 쭉 얘기하죠. 뭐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사울왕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막 함부로 행동한다? 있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역대, 이스라엘 역대의 모든 하나님을 떠났던 불순종의 왕들, 예, 멸망으로 가는 것이죠. 구약 이스라엘이 멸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받을 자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당을 짓고 다툼을 일으키고, 그리고 두 번째, 진리를 따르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자의 모습. 네, 세 번째, 불의를 따른다는 거예요. 뭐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아, 이것도 뭐 불의를 따른다 똑같은 말일 수 있는데요. 자, 불의를 따르는 자. 우리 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불순종의 저주, 불의를 따르는 자. 여기서 따른다라고 하는 뜻이 이런 뜻이에요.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의존하다, 손을 잡다, 그런 뜻입니다. 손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의와 손을 잡는 거예요. 불의와 손을 잡고 불의를 의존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두 번 넘어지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에, 우리가 또 사단이 역사하고 그러니까 넘어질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연약해서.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지금 아예 손을 잡는 거예요. 지금. 악마와 손을 잡아요. 불의와 손을 잡아요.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노를 받는 자. 자, 여러분들 역시 신약 유대인들의 예수님 당시의 종교 권력자들, 교권주의자들, 마음의 탐심을 추구합니다. 우상 숭배자. 아무리 회개를 외쳐도 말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예 손을 잡았어요. 양심을 팔아버렸어요. 예, 악마와 손을 잡아버렸어요. 예. 어떻게 심판을 피할 수, 피할 수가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모든 악한 자의 모습이 바로 이러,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모든 악한 자의 모습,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자가 된다. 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이 절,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죠. 자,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대전제일교회는 어, 철저히 그냥 예, 음, 이게 확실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말씀, 하나님 말씀을 쏟아부어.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말씀이 흥왕하고 말씀만 충만하면 사단이 역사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충만하게 막 계속 말씀. 예. 하나님께서 감사한 건 어느 정도 저에게 주신 은혜가 있어서 계속 쏟아부으면 하여튼 걸려라. 말씀만 들어가면 바로 서니까. 말씀에 사로잡히면 우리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사로잡히는 순간 사단은 떠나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내에서는 절대로 저도 겸손하게 섬길 것이며 뭐 그런 움직임이 없어서 정말 감사해요. 그러나 분명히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사단이 당을 짓고, 예. 장로님들 그런 교회가 많아요. 장로님들 뭐 우리 교회 얘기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어, 어디 뭐, 어, 김 장로님, 뭐, 뭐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장로님, 그 장로님 중심으로 해서요, 이 패가 형성돼서 패가. 그래가지고 이제 지분이 있어요, 지분이. 그런 교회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장로님 만약에 기분 나쁘잖아요? 큰일 나요. 교회 흔들려요. 싹 데리고 나가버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패가 있어가지고, 하, 뭐 이렇게 막, 예, 큰일 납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당짓고 다툼을 일으키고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 아론의 쌍난지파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모든 창고를 일어나고 겸손하게 섬기면서 어, 하나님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예, 우리 대전제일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장로님들 힘을 실어주셔야 돼요. 예, 이건 아니다. 이렇게 우리 최도면 딱 앞에 우리 최하장 앞에 계시니까 딱 해서 이제 예, 이건 아니다 딱 하면 이제 다 그냥 정리되고 이렇게 돼야 돼요. 자, 하나님의 진노받을 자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다라고 딱 얘기합니다. 자, 당을 짓고 다툼을 일으키는 자는 하나님께서 진노와 분노로 하시겠다. 두 번째, 진리를 따르지 않는 자, 똑같은 얘기인데요. 불의를 따르는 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진노를 받게 될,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오직 말씀만을 따르고 순종하는 예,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